일본이 또 다른 조선인 강제동원 현장인 사도 광산, 이곳을 유네스코 세계유산 추천 후보로 결정했습니다. 우리 정부는 즉각 철회하라, 이렇게 촉구했습니다. 먼저 도쿄 연결해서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자, 박원기 특파원. 어제 KBS가 아홉 시 뉴스를 통해서 관련 움직임 보도했는데 오늘 곧바로 후보 선정 사실이 알려졌네요.
네, 일본 문화청 심의회가 사도광산을 유네스코 세계유산 추천 후보로 선정했다고 두 시간 전쯤 공식 발표했습니다. 앞으로 일본 정부는 종합검토와 각의 결정 등 관련 절차를 거쳐서 내년 이월 일일이 되기 전에 유네스코에 신청서를 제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군함도는 저희가 많이 알고 있는데 사도섬은 좀 낯섭니다. 어떤 곳입니까?
네, 일본 니가타현 니가타시에서 쾌속선을 타고 한 시간 정도 가면 나오는 섬인데요. 우리에게 익숙한 스시마, 즉 대마도보다도 면적이 넓습니다. 이 섬은 에도시대부터 금광으로 유명했던 곳인데요. 일제강점기엔 조선인 천이백 명 이상이 동원됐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태평양 전쟁이 본격화하면서 철과 구리 등의 전쟁 물자를 확보하기 위해 일제가 동원한 겁니다. 당시 일본인들은 주로 외부 재련시설에서 일한 반면 조선인들은 암석을 뚫는 착암부나 운반부 등 위험한 갱내 작업에 투입됐는데요. 사도 광업소 자료를 봤더니 착암부와 운반부엔 일본인 대 조선인 비율이 각각 이 대 팔 정도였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네, 이 시설을 사도시와 니가타현이 세계유산으로 등재하는 방안 오래전부터 추진해왔다고요?
네, 사도광산은 약 삼십 년 전인 천구백팔십구 년에 폐광이 됐는데요. 지금은 탐방 코스가 만들어져서 에도시대 당시의 채굴 작업이 재현돼 있습니다. 강제 동원됐던 조선인들이 채굴 작업을 했던 곳도 역시 개방돼 있습니다. 이 인근에는 사도광산에서 일했던 노동자들을 위한 기숙사, 심지어 가족 사택도 남아있는데요. 설명 들어보시죠.
家族連れならば逃げないだろうということで、みんな家族を呼び寄せたりとか、そういうことでここに家族寮を建てたと。
제일 기숙사 자리에 들어선 구치소 건물은 지금은 문화재가 됐고요. 가족 사택은 폐가로 방치된 채 남아있었습니다.
네, 강제동원됐던 조선인들 명단도 우리 취재진이 확인을 했죠?
네, 사도 박물관의 조선인 명부가 보관 중인데 KBS 취재진이 직접 열람했습니다. 미쓰비시 사도 광업소가 운영한 조선인 기숙사 세 곳의 담배 배급 명부가 있었는데요. 일본식 이름과 한국 이름, 생년월일과 작성일 등이 적혀 있었습니다. 도주나 형무소 입감 등을 이유로 배급 중단을 요청한 기록이 있었고요. 일본식 이름으로 개명을 신청하는 그런 편지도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당시 특정 연령대를 대상으로 조선총독부 지정연령자 연명부가 작성됐었는데 여기서도 조선인 수백 명의 이름과 생년월일, 한국 본적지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현지에서 일한 조선인들의 명단까지 KBS 취재진이 확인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도쿄 박원기 특파원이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관련 이야기는 김성환 평론가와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자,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자, 사도시와 니가타현이 일제강점기 역사를 사실 누락하고 신청을 한 상황이죠.
네, 그렇습니다. 일본 내부에서도 우려가 있었다고 해요. 이천십오 년부터 매년 이제 등재 신청을 했는데요. 이천십칠 년에 아, 조선인 강제 노역 사실이 드러나면 어떠냐, 뭐 이렇게 되면 이제 쟁점이 될 것이다, 이런 우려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때 사도시가 조선인 노역 사실은 인정한다 이렇게 밝혔고요.
인정한다.
네, 그 대신에 일본인과 차별은 없었다. 이런 논리를 일본은 계속 얘기를 해왔던 거죠. 근데 일본 내 연구를 보면요, 그러니까 모집이나 알선, 징용 이렇게 해서 조선인을 모집하는 방식에는 차이가 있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강제 노역을 했다고 하는 거, 그러니까 어떤 형태든 일단 동원이 되면 그곳을 벗어나지 못하고 노역을 했다고 하는 사실 자체는 부인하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군함도는 이미 세계문화유산에 등재가 돼 있는데 그때 일본 정부 이런 약속했었습니다. 한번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Large number of Koreans and others who were brought against their will and forced to work under harsh conditions.
유네스코 경고로 바로 갈게요.
음.
자, 근데 강제 노역한 사실은 그 뒤로 알리지 않았고 유네스코도 그래서 우려를 표명했어요.
네, 올해 칠월에 유네스코에서 강-, 강력한 유감을 표명한다 이렇게 또 얘기했거든요. 결정문까지 채택을 했는데요. 유네스코 세계, 세계유산위원회가 일본의 세계유산 관리 방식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지적을 한 겁니다. 예를 들면 앞서도 얘기 나왔던 것처럼 세계유산 등재할 때는 일본 정부가 마치 모든 역사를 다 공개할 것처럼 조선인 강제 노역 사실까지 인정하는 것처럼 얘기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당초 약속을 이행하지 않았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강제 노역 피해 사실을 전혀 전시하거나 알리려고 하는 노력도 하지 않았고 희생자에 대한 어떤 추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기리려고 하는 노력도 하지 않았다. 그것도 미흡하다 이렇게 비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니까 우리 외교부도 관련 입장을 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우리 정부는 유네스코 일본 근대산업시설 관련 세계유산위원회의 결정과 일본 스스로 약속한 후속 조치가 제대로 이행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일본 문화청 문화심의회에서 또 다른 한국인 강제노역 피해 현장인 사도광산을 세계유산으로 등재 추진키로 한 데 대해 매우 개탄스러우며 이를 즉각 철회할 것을 촉구한다.
네, 다시 유네스코에서 한일 대결이 시작되겠네요.
네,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일본이 역사를 에도 시대만 있고 일제강점기는 없었던 것처럼 지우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다. 이런 부분들을 틈새를 좀 파고들어서 국제사회의 여론을 좀 만들어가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유네스코가 정치화되면 안 되는 기구인데 참 반복됩니다. 지금까지 김성환 평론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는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네 시엔 사사건건.